신학의 대중화, 대중의 신학화를 꿈꾼다. 모두를위한신학, 신학 Blockbuster 시작합니다. 우리 근대 두 번째 시간을 맞이합니다. 혁명의 시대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더라고요.
네. 네.
그 전에 우리 지난주 바로 계몽주의는 무엇이었나? Previously on 신학 Blockbuster.
<laughs> 지난 시간에 우리는 근대 초기의 교회사를 살펴봤습니다. 근대는 계몽주의와 함께 시작됐는데요.
계몽.
<laughs>
그냥 하시면 돼요. 제 눈치 보지 마시고.
예, 네. 일부 기독교는 이 계몽주의 영향을 받아서 이신론과 유사한 형태로 이제 <laughs> 예.
어? <laughs> 오늘은 안 할게요. <laughs>
변형돼 가기도 했죠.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경건주의와 부흥운동 같은 이제 체험과 영성을 강조하는 운동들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진젠도프.
<laughs> 또한 근대는 혁명의 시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후 이어지는 혁명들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중요한 두 혁명, 미국 독립전쟁과 프랑스 혁명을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근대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인 19세기의 유럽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프랑스 혁명 이후에 유럽 상황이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좀 살펴보면요. 프랑스 혁명이 이제 국제전으로 또 커지게 돼요. 프랑스 주변 나라들이 이제 프랑스 상황에 이제 개입하려고 하면서 오히려 프랑스 혁명군이 이제 그 나라들을 이제 침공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프랑스가 스위스, 독일, 또 이탈리아의 일부 지역을 점령하게 되고 심지어 로마까지 가서 이제 교황을 이제 붙잡아오기도 했습니다. 예.
파워가 대단했네요.
예. 이렇게 위세를 떨치던 프랑스 혁명군이 이제 내부 갈등으로 위기를 겪게 되는데 그 위기를 해결하면서 권력을 잡은 사람이 나폴레옹이었어요.
그 유명한.
예. 나폴레옹이 스스로 황제가 되면서 이제 프랑스의 그 짧았던 공화정 시대가 이제 끝나게 된 거죠. 나폴레옹 워낙 유명하듯이 이제 군사의 뭐죠? 전쟁의 달인이었잖아요. <laughs> 나폴레옹 군대는 굉장히 강력했던 것 같아요.
어.
프랑스가 대영 제국을 제외한 거의 전 유럽을 이제 점령했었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어쨌든 프랑스는 또 계속 전쟁을 해야 됐기 때문에 그 전쟁 비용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제 무너져 가기 시작하고요. 결정적으로 모스크바 정복에 실패하고 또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이제 나폴레옹 시대가 끝나게 되죠. 나폴레옹 이후에 이제 유럽이 재편되게 되는데 그 재편된 유럽의 특징을 살펴보면 나폴레옹 전쟁은 근대 국가가 발전하는데 큰 기여를 했다고 해요.
음.
크게 두 가지 요인이었는데 나폴레옹은 점령한 지역의 전근대적인 봉건법들에 의해서 유지되던 그 지역을 나폴레옹 법전이라는 성문법으로 대체를 했던 거예요.
음.
짧은 시간이긴 했지만 이게 유럽 국가들이 더 이제 근대적인 통치 형태인 법치로 이제 이행해가는 기반이 됐던 거죠.
어.
그리고 또 나폴레옹 전쟁은 주변 국가들이 중앙집권화되도록 자극했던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나폴레옹에게 패했던 이탈리아와 독일은 도시 국가들의 연합 같은 형태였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프랑스는 중앙집권 국가였잖아요. 나폴레옹 황제에 의한.
음.
근데 이제 그 중앙집권 국가에게 패배를 하면서 이들도 아, 이게 중앙집권 국가가 더 효율적이고 강하다는 걸 깨달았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독일과 이탈리아의 통일운동이 이제 그런 흐름에서 나오게 된 것이죠.
아.
결과적으로 나폴레옹 전쟁은 이런 방식으로 근대 국가의 발전을 촉진한 셈이 되었죠. 그 나폴레옹 전쟁은 유럽의 패권을 이제 바꾸어 놨어요. 이때부터 유럽의 절대 강자가 영국이 이제 되었던 거죠. 끝내 나폴레옹에게 굴복하지 않았던 유일한 나라, 대영 제국이 유럽의 절대 강자가 되었고요.
음.
반면에 이제 프랑스, 에스파냐, 포르투갈 이런 나라들은 이제 약해지기 시작했죠. 그러자 이제 에스파냐와 포르투갈의 식민지였던 남미의 여러 나라들에서 이제 독립운동이 일어나게 되죠. 유럽에서도 독립운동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대표적인 것이 세르비아와 그리스의 독립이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정교회의 역할을 굉장히 주목해 봐야 하는데, 세르비아와 그리스가 이제 오스만 투르크 치하에 있었던 긴 세월 동안에 이들의 민족 문화와 정체성을 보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정교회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 나라의 민족주의자들은 정교회를 굉장히 좋아했던 거예요. 혁명의 동지로 여기고 열렬히 지지했던 거죠. 뭐랑 대비되는 거예요? 프랑스 혁명이 굉장히 반기독교적이었던 것과 굉장히 대조적인 거죠.
그러게요.
19세기는 혁명의 시대답게 사상에 있어서도 혁명적인 이론들이 많이 출현했었어요. 기독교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던 어마어마한 사상들이 이 시기에 출현하게 되죠. 먼저 철학에서는 포이에바르가 있었어요. 그는 이제 기독교의 본질이라는 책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신은 인간의 감정과 열망이 투사된 존재에 불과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이 인간을 만든 게 아니라 인간이 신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이분의 사상을 더 과격하게 밀고 나간 사람이 그 유명한 칼 막스인 거죠.
어.
이 막스의 사상을 이제 유물론이라고 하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정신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 중에서 더욱 토대가 되는 게 뭐냐면 물질적인 거라는 거예요.
음.
그게 유물론이에요. 마르크스가 보기에 종교는 물적인 것에서 나온 파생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 불평등과 소외의 부산물이 바로 종교다. 그러니까 민중들이 이 땅에서 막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내세에서의 역전을 기대하면서 위안을 얻어서 그 현실의 불평등에 그냥 순응하게 만드는 환각제 같은 거라는 거죠.
음.
여기서 마르크스의 그 유명한 말, 종교는 민중의 아편이다라는 말이 나온 거죠.
음.
근데 저는 우리 책이 좋았던 게 이런 흐름이 사실 어떻게 출현하게 됐는지 배경을 짚어준 대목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게요. 네, 네.
이런 흐름이 아무 맥락 없이 출현하지 않거든요.
맞아요.
포이어바르 그리고 마르크스 다 독일 사람인데요. 물론 이제 막스는 뒤에 영국으로 망명을 가서 거기서 주로 활동을 하긴 하지만 이제 독일 사람이에요.
음.
당시에 독일에서 개신교는 어떤 것이었냐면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사회 변화를 방해하는 수구 세력으로 인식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 교회의 정치적 영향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교회의 기반이 되는 사상을 허물기 위해서 이제 이런 비판들이 등장하게 된 면이 있다고 맥그라스는 보고 있어요.
음. 교회가 수구화됐는데 막시즘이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 반기독교적인 사상들이 나타나게 된다.
어.
그러면 반기독교적인 사상들에 대해서 어쩌네 저쩌네 얘기하기에 앞서서 먼저 교회가 스스로 성찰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교회를 먼저 성찰을.
과학 영역에서는 다윈의 진화론이 이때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9세기는 이런 면에서 어마어마한 시대였던 거예요.
아이고, 그러네.
이전까지는 이제 세상의 기원에 대한 가장 유력한 설명은 윌리엄 페일리의 설명이었어요. 기억하시나요?
베일리 정답! 시계공.
맞아요. 예. 그 옛날 신학 Blockbuster 4회에서 까마득하네요, 정말.
<laughs> 아이고, 네, 그게 언제입니까?
예. 신존재 증명 이제 공부할 때 우리가 윌리엄 페일리를 다룬 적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
길에서 이제 시계를 발견하면 누가 그 시계가 저절로 만들어졌다라고 하겠냐. 시계는 그 자체로 시계공이 존재한다는 증거다. 그러니까 이처럼 어떤 수준 이상의 복잡성은 우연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수준의 복잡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자체가 설계자와 제작자가 있음을 보여주는 그런 복잡성이 있다.
음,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거죠. 근데 다윈은 갈라파고스 군도에서의 그 관찰과 이런 연구들을 바탕으로 해서 다른 이론을 내놓은 거예요.
음,
지구상의 모든 생물들은 자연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무작위에 가까운 길고 복잡한 진화 과정을 거쳐서 지금의 모습으로 형성되었다라고 하는 이론을 이제 내놓게 되는 거죠.
어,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진화론과 기독교 사이에 파란만장한 역사가 쌓이게 된 거죠.
지금도 뭐 뜨거운 감자니까요.
네. 맞아요. 네. 오늘날에도 진화론은 반기독교적인 이론이다라고 인식되는 면이 많은데, 예전에 또 신을 공부할 때 한번 다뤘었죠. 기독교 신앙과 진화론은 양립 가능한가? 궁금하면 신학 Blockbuster 7회를 <laughs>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당대에도 이미 진화론을 이제 기독교 내에 수용해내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었어요.
음.
그 예로 이제 저희 책은 찰스 킹슬리를 들고 있는데, 다윈의 이론이 창조의 메커니즘을 밝혀주었다라고 환영을 한 거죠.
어.
그때도 얘기했었죠. 이거는 누가 만들었는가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어떻게 만들어졌는가에 대한 대답이니까 이제 이런 관점이 이미 당대에 있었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진화와 유신론을 조화시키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가장 대표적인 난제가 뭐냐면 진화 메커니즘을 통해서 버려지는 것들, 자연의 야만성, 잔인함 같은 것들. 근데 하나님이 굳이 진화라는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과연 최선이었을까라는 어떤 철학적인 의문이 있는 거죠. 다윈도 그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다윈의 책을 보면 기생충을 예로 들면서 다른 동물의 내장이나 살에 알을 낳는 생물을 하나님의 선하심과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이제 표현했었다고 하죠.
음.
저도 이제 여름에 모기한테 뜯기다 보면 이제 그런 <laughs> 신학적인 고민을 하게 될 때가 있어서 굉장히 공감이 갑니다.
아, 그렇죠.
예.
잘 때.
이놈들은 왜 힘든가?
절대 악이죠. 네. <laughs>
<laughs> 그런 난제도 있지만 양립 가능하다라는 또 탄탄한 신학적 주장들도 존재하고요.
음.
과학과 신앙의 관계는 굉장히 진지하게 공부해볼 가치가 있는 너무너무 중요한 주제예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싶으시면 저희 채널에 있는 과학과 신앙에 대한 101가지 질문이라는 방송이 있는데요. 이걸 정주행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정말 열심히 일하시네요.
네, 101개나 되는 영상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 방송보다 훨씬 짧고요.
어.
쫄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유익해요, 진짜.
이제 19세기에는 혁명과 독립운동들이 이제 많이 일어난 시대였어요. 이탈리아도 이제 오랫동안 여러 도시국가로 쪼개져 있다가 이때 통일운동이 일어나게 되죠. 근데 이탈리아에 누가 있어요? 교황이 있죠, 그죠? 당시 교황이었던 비오 9세는 이게 이제 로마 교회의 위협이 된다고 생각해서 반대하는 흐름에 섰어요. 반통일운동 쪽에 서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결국 통일운동이 성공해서 이탈리아 왕국이 세워지고 교황은 이제 작은 교황령에 고립되게 된 거죠. 비슷하게 이 시기에 이제 유럽 여러 나라들이 자기 나라 안에서 가톨릭 교회의 권력, 그 교황의 영향력을 제한하는 조치들을 이제 취하게 돼요.
음.
사실 우리가 역사 속에서 교황의 모습을 보면 되게 낯설죠. 세속 군주와 비슷한 또는 압도하는 그런 정치적 영향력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로만 배우지 사실 우리가 경험하는 현대의 교황은 정치적인 힘은 전혀 없어요. 그죠? 그냥 가톨릭 교회의 수장이라는 종교적인 영향력과 상징성으로만 영향을 미칠 뿐이죠.
상징성.
근데 그게 언제부터 그랬을까? 교황의 정치적 힘은 오랜 기간에 걸쳐서 서서히 약화된 것이긴 하지만 완전히 상실된 게 바로 이 비오 9세의 재위기간이라고 봐요.
아.
근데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에 종교적으로는 가톨릭 역사상 교황의 권위를 가장 강력하게 세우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던 게 바로 이 비오 9세 때였다는 거예요.
어.
비오 9세의 주요 활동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마리아 무염시태 교리를 선포했어요.
말이 좀 어려워요.
네, 이건 뭐냐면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로 예정되었기 때문에 모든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원죄의 영향으로부터 보호되어서 태어났다는 교리예요.
어.
예수님 제외하고 원죄 없이 태어난 유일한 인간인 거죠. 교리 자체보다 역사적으로 이게 가지는 큰 의미는 뭐냐면 비오 9세는 공의회 지원 없이 독자적으로 이 정도의 중요성을 가지는 신조를 정의했던, 선포했던 최초의 교황이 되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교황이 했던 일 중에 하나는 오류 목록이라는 교서를 발표한 거였어요. 가톨릭 신자들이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오류 80가지를 지정한 목록인데요. 가톨릭 교회의 이름으로 범신론, 자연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등 수많은 이제 현대 사상들을 정죄하는 거죠. 근데 뿐만 아니라 여기서 뭐도 정죄하냐면 교회와 국가의 분리, 예배의 자유, 언론의 자유, 또 뭐 국가 주도의 공교육, 이런 오늘날 우리가 민주주의 발전에 필수적이라고 보는 여러 개념들도 정죄했었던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이 비오 9세가 한 일 중에 역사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제1차 바티칸 공의회를 개최한 일이었던 거죠.
음, 음,
이 공의회는 여러 의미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교황 무류 교리를 채택한 공의회로 유명하죠.
음. 용어들이 되게 어려워요.
네, 맞아.
킹 제임스 버전을 썼나?
<laughs> 무류, 오류 없다.
<laughs>
교황은 오류 없이 교리를 선포할 수 있다는 선언인 거예요.
아, 이,
교황 무류 교리 하면 왠지 중세나 그 이전에 <laughs> 정해졌을 것 같아요. 근데 중세도 아니고 근대의 한가운데에서 당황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 교리가 나왔는데 이거에 대한 유럽 사회의 반응은 어땠을까?
어, 어,
의외로 유럽 사회에 큰 동요를 불러일으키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가장 강한 반대가 저희 책에서 나온 비스마르크가 통치하던 독일에서 반가톨릭 정책을 강하게 밀어붙였고, 그 외에도 일부 국가들의 반발이 있었고 또 일부 가톨릭 신자들의 이탈이 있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이것은 가톨릭 교회의 위협에 되는 수준이 아니었다고 해요.
음, 음, 음,
근데 왜 그랬는가에 대해서 이제 후스토 곤잘레스는 아주 냉정한 이제 팩트 폭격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정치적 힘을 상실한 교황은 이전처럼 중요한 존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럽 대부분이 사실 교황이 그러거나 말거나 크게 개의치 않았다라는 거예요.
<laughs> 아, 개의치 않았다. 호! 오랜만에 또 제가 마이크 떨구게 되네요. <laughs> 곤잘레스 형님 또 찢으셨네요.
저희 게스트로 나오셨던 최종원 교수님은 이 1차 바티칸 공의회를 시대 정신을 읽지 못한 공의회다라고 평하셨거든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 시기에 가톨릭 교회는 어찌 보면 이제 근대의 도전 앞에서 진지한 성찰로 임하기보다는 스스로의 권위를 강화하려고 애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권력을 상실하니까 종교적인 권위를 세우는 것으로라도 돌파하려는 몸부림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19세기는 신학적으로도 굉장히 격변의 시대였어요. 보수적인 입장에서 보면 불온하게 느껴지는 소위 그 자유주의 신학들이 이제 굉장히 유행했던 거죠.
어,
특별히 이 시기에 가톨릭 안에서의 이런 자유주의 흐름을 가지고 모더니즘이라고 불렀어요.
음,
대표적인 가톨릭 모더니스트 신학자는 이제 프랑스의 알프레드 루아지, 영국의 조지 티렐, 독일의 헤르만 셸 이런 사람들이 있죠.
음,
급진적인 성경 비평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또 신학보다 윤리를 강조했던 그런 특징을 보였어요.
어,
당시 가톨릭 교회는 여기에 어떻게 반응했었나? 이들의 책을 금서로 지정하기도 하고 또 이제 검사성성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거 뭐냐면 중세 종교재판소랑 비슷한 것이었어요. 이런 걸 새로 만들어서 신학 연구에 대한 감시를 하기도 했고요.
사상 검증 뭐 이런 거 하는 거고.
네, 또 교황이 이제 교서를 통해서 모더니즘 학파를 공식적으로 이제 정죄하기도 합니다.
음,
개신교에서도 이런 비슷한 어떤 신학적인 흐름이 있었죠. 영국에서 이제 이런 자유주의 학풍이 활발하게 일어났는데 헤이스팅스 레시들 같은 사람을 저희 책에서 소개하고 있죠. 레시들은 보통 이제 복음주의 기독교에서 믿는 예수님이 우리 죄값을 대신 감당하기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어떤 전통적인 속죄 이론이 아니라 도덕적 감화 이론이라고 부르는데요.
음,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을 우리를 감동시켜서 우리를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려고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주장들을 이제 하게 되죠. 이런 학풍들은 20세기 초 영국 성공회 신학에 큰 영향을 미쳐요.
음,
그러니까 개신교는 가톨릭에 비해서 꽤 수용적이었던, 받은 거죠.
영향을 좀 그래도 꽤 받은. 맞아.
미국 개신교에도 이런 학풍들이 유행하게 되고요. 미국 개신교에서도 일부는 수용적이었지만 또 다른 면은 미국 개신교는 영국보다 보수적인 성향이 더 강했기 때문에 또 강한 반작용으로 근본주의라는 현상들이 나타나죠.
음,
이거는 한국 기독교와도 굉장히 관계가 깊은 중요한 주제여서 나중에 이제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이 시기를 정리하자면 근현대 사상은 개신교보다 가톨릭에 더 큰 어려움을 주었어요. 프랑스 혁명을 겪고 여러 이탈리아 통일운동 이런 걸 겪어가면서 가톨릭 교회는 근현대 사상을 교회를 무너뜨리는 공격이라고 여겼어요. 굉장히 이걸 정제하는 방향으로 강하게 대응을 했던 거죠. 그러면 현대주의자들은 가톨릭 교회가 어떻게 보였겠어요? 청산해야 할 어떤 구시대의 산물로 이제 여기게 되었던 거죠.
음,
그래가면서 충돌들이 굉장히 강했고 상대적으로 개신교에서는 이제 이러한 갈등들이 적었던 거죠.
음,
개신교는 근현대 사상에 대해서 가톨릭보다 수용적이었고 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사회 발전을 이끌기도 하고 또는 사회 발전 과정에서 나타나는 여러 사회 문제들, 뭐 빈곤의 문제, 노예제도 등에 대항하는 등 다양한 모습으로 발전하면서 근대 사회 가톨릭에 비해서는 더 잘 적응해가는 모습을 보여줘.
음, 어,
이 현대로 가면 또 나중에 다른 흐름으로 가게 되는데 그건 또 다시 얘기하도록.
음. <laughs> 그러네요. 진짜. 아, 말씀 들으니까 느낌이 확 왔어요.
예.
<laughs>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던 19세기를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laughs>
우리 19세기 이 주제에 덧붙여서 오늘 홍쌤의 플러스는 어떤 건가요?
아까 잠깐 얘기했던 제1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채택됐던 교황 무류 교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게 개신교에서 가장 많이 비판하는 가톨릭 교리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마리아를 숭배한다며, 그리고 뭐 교황이 오류가 없다며, 뭐 이제 보통 이런 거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비판할 때는 하더라도 제대로 알고 비판해야 되는데 이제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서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해요. 흔히 이걸 어떻게 이해하냐면 가톨릭 교회가 교황이 오류가 없다고 주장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가톨릭이 너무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교황이 하나님이야? 어떻게 오류가 없어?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믿고 있지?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한다고요. 사실 교황 무류설은 교황이 죄인이 아니라거나 오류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교황이 교회를 대표하여 신앙과 도덕에 관한 가르침을 최종 결정하기 위해 교자로부터 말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오류가 없다. 이게 이제 교황 무류 교리예요.
아, 그러니까 공식 석상에서 얘기할 때 하나님 도우신다.
네. 네네. 네네. 근데 모든 공식 석상이 아니라 그 발효되는 조건도 굉장히 엄격해요.
오류가 없이.
이 교자로부터라는 말이 뭐냐면 교황이 공적으로 하는 모든 말이나 뭐 교서 같은 게 다 무류하다는 게 아니라 교황이 공식적으로 무류 선언을 하는 교리에 대해서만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교자로부터 말한다는 말의 의미예요. 그러면 교황 무류 교리가 채택된 1차 바티칸 이후부터 현재까지 중에 교황이 이 무류권을 발동한 경우가 얼마나 될까요?
그러게요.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한 번밖에 없어요.
한 번이요?
예.
아,
1950년에 교황 비오 12세가 뭘 선포했냐면 성모승천 교리를 선포했어요. 이게 뭐냐면 마리아는 사후에 이제 승천했다.
승천했다?
하나님이 들어 올리셨다라고 하는 교리인데 이 교리를 선포할 때 무류권을 발동했었어요.
아, 근데 역사상 그 한 번.
한 번이에요. 예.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교황 무류교리는 개신교 신자들이 흔히 오해하듯이 교황의 신격화 뭐 이런 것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음, 음,
오히려 이거는 교회론에 관련된 교리예요. 교회의 권위와 무류를 말하는 교리에 가깝다고 보는 게 맞아요. 교회는 교황을 대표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오류 없이 교리를 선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교황 무류교리에 대한 가톨릭 교회의 그 공식 진술을 보면은 무류의 근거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는 구세주 스스로께서 자신이 세우신 교회가 신앙과 도덕을 가르침에 있어서 어떠한 그르침이 있기를 관망하길 원하시지 않기 때문이다.
음,
하나님이 교회가 제대로 가르칠 수 있도록 지키시기 때문에 무류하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교회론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교황 무류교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음.
혹시 이 방송을 보고 계실 가톨릭 신자분들께 죄송스럽고 좀 조심스럽지만 저는 오해를 풀고 봐도 여전히 동의가 안 돼요.
네, 오늘 여기까지 저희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여기서 갑자기 끊으면 저는 뭐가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 교회에 관한 교리로 본다고 해도 저는 교회도 교리 문제에 대해서 오류를 저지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어제 왜 그러신지 좀 얘기해 보세요.
교회는 완벽할 수 없어요. 교회 역시 때로 무지하고 그래서 잘못 결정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교회를 포함해서 이 땅에 존재하는 어떤 조직도 저는 스스로 무류를 주장할 수 있는 곳은 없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그렇지만 제가 굳이 이 얘기를 자세하게 이제 설명했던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다른 교파의 주장을 제대로 이해하고 동의하지 않는 것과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뭐 가톨릭은 교황을 신처럼 떠받드는 사이비야라고 비난하는 것은 다르겠죠.
음, 음. 가짜 뉴스처럼 변질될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기독교 안에서 다양한 교파들이 있지만 서로 건설적인 대화와 소통이 일어나려면 먼저 서로가 뭘 믿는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기본 전제 조건인 것 같아요.
음, 음. 뭐 말씀하신 대로 아까 그 가톨릭에 대해서 그냥 정말 단편적으로 뭐 교황이 그렇다며 뭐 이런 식으로만 이해하고 정의해 보신 분들이 많은데, 말씀하신 그런 태도로 서로 좀 바라봐야 된다는 거 굉장히 많이 와닿았습니다.
음, 음, 음,
격변의 시대 19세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같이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옛날 일이지만 오늘날 신앙생활에도 굉장히 큰 영향력을 주는 사건들이 여전히 많기 때문에 더 흥미롭게 볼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음, 네,
이제 우리 4부 3장 다음 주에 이제 미국의 19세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게 되는데, 미국은 또 어떻게 됐는지 흥미롭게 여러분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우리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같이 인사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